안녕하세요. 소운난실입니다. 1월 6일 월요일. 오늘은 중투 두 분, 그 다음에 아주 잘 자란 계백 한 분, 그 다음에 이제 산채에서 배양하던 입변호피 한 분, 그 다음에 황산반화 설록산 한 분, 그 다음에 환엽, 아주 멋진 환엽 한 분, 단엽 한 분, 그 다음에 복색화 영롱 한 분, 총 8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1번 난초는 아주 색감 좋은 무명중투입니다. 종자는 괜찮은 것 같은데 배양을 조금 잘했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뭐 상처는 하나도 없어요. 깔끔하게 배양된 난초고요. 이제 신화가 제대로 올라온 난초입니다. 난초의 자질이 워낙에 좋은 난초라 갖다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뿌리는 나무랄 데 없이 좋아요. 뭐 개수도 많고 좋습니다. 여기 이제 신화가 하나 붙을 것 같아요. 난초 보여드릴게요. 아, 난초는 이렇습니다. 난초는 전체적으로 좋은 난초예요. 품종도 좋고 난초도 좋은데 조금 앞쪽은 조금 늘어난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뒤쪽은 이제 정상적으로 딱 올라온 난초입니다. 난초의 품종은 좋아요. 품종은 좋은 난초고요. 전체적으로 색감도 좋고 색감도 아주 극황이에요. 나름 좋은 난초입니다. 난초의 모습은 이렇습니다. 이 무명중투는 두 축이고요. 모축 기준으로 18에 0.7입니다. 가격은 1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난초는 애란인이 산채에서 배양했던 입변 호피반입니다. 요즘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그 호피반들의 좋은 종자들의 호피반들을 보면 대표적인 게 금비단인데요. 금비단 같은 경우도 새엽이에요. 새엽의 단단한 잎에 무늬가 화려하게 들어와서 애란인들의 사랑을 받는 난초가 되었습니다. 아, 요것도 뭐 금비단은 아니지만 잘 키워놓으면 금비단에 버금가는 난초가 될 수 있는 난초입니다. 난초는 입변이고 아주 좋아요. 후육이고 좋고 색감도 굉장히 좋거든요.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뿌리의 모습은 이렇습니다. 이게 조금 작은 것 같이는 보이는데요. 생장점도 살아있고 뿌리 괜찮은 뿌리입니다. 자, 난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난초가 이렇게 좋아요. 색감도 좋고 새엽이고 단단하고 완전히 플라스틱 잎이거든요. 거기다가 무늬가 굉장히 화려합니다. 이제 옛날 구촉에 이 끝으로 좀 흔적이 있긴 해요. 요거 두 개를 내버려 두고 나머지를 딱 봤을 때 요거는 이제 신화촉에 무리가 이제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거든요. 예, 요 난초가 굉장히 저는 품질이 좋고 품종도 좋은 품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예, 무늬가 되게 화려하죠. 굉장히 화려합니다. 예, 색감이 또 굉장히 진황이에요. 진녹의 진황의 호피반이라고 봐야 되겠죠. 서호반보다는 호피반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호피반은요, 정말 좋은 품종입니다. 세촉이고요. 17에 0.6입니다. 잎은 넓지 않지만 잎은 플라스틱처럼 단단하고 아주 후육의 난초입니다. 이 좋은 입변 호피의 가격은요, 정말 저렴하게 드릴게요. 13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난초는 한국춘란 복륜의 아주 과거의 화려한 명성을 가지고 있는 계백입니다. 워낙에 웅장한 난초고요. 워낙에 난초가 후육의 광엽에 아마 남산관을 제외하고는 아직도 뭐 상위권의 난초가 아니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촉수가 엄청 많아졌다는 게 조금 안타까운, 그래서 가격이 조금 하락한 게 안타깝긴 하죠. 이 복륜은, 계백은 과거에, 지금도 그렇지만 과거에 전시회장 가면은 상을 휩쓸었던 난초이기도 합니다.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뿌리의 모습은 이렇습니다. 뿌리가 조금 작기는 해요. 작기는 한데 괜찮아요. 뭐 생장점 살아있는 것도 있고 전체적으로 뿌리 괜찮습니다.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. 계백은 뭐 말이 필요 없는 난초죠. 이거 무늬가 한번 들어간 거 보세요. 이거 아주 뭐 화려하게 아주 신복륜처럼 확 들어가는 게 이게 계백의 특징이죠. 거기다가 후육이고 또 이게 엄청나게 넓어집니다. 예, 요 계백은요 세촉이고요. 예, 요 계백은 세촉이고 21에 1점입니다. 가격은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 번째 난초는요, 사실 그 우리나라 산반화 중에서 아주 진짜 황산반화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. 근데 그 황산반화를 피우는 설록산입니다. 이 설록산을 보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게 있습니다. 뿌리를 한번 보면서 말씀드릴게요.
자, 설록산의 뿌리입니다. 뿌리는 충분하고요. 뭐 뿌리는 가닥수도 많고 뭐 충분합니다. 생장점도 살아있고 좋아요. 거기다 신화도 하나 큼지막하게 붙었고요. 자, 설록산을 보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 하면, 요렇게 보면은 그 산반중 끝으로 이제 안에까지 깊이 들어가면 좋은데 그건 아니라도 이 끝으로 황색의 산반 중투처럼 들어가는 난초들이 있으면은 구입을 하시라. 요 설록산처럼. 그러면 그 산반화가 거의 거의 고정되게 펴요. 100%는 아니지만 고정되게 핍니다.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거든요. 그러니까 내산반 중투라 그래야 되겠죠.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지는 않아요. 이 끝에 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. 이런 것들을 구입을 하시면 좋은 산반화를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요 설록산은요, 배양이 기가 막히게 된 난초입니다. 전체적으로 기가 막히게 돼 있고요. 요 설록산은 두 축이고요. 사이즈도 괜찮아요. 17에 0.8입니다. 17에 0.8. 가격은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번째 난초는 아주 종자 좋은 입변 중투입니다. 이제 크지 않다는 게, 그러니까 아직은 종자목이라는 게 단점이라면 단점인 아주 입변의 모양이 이쁜 중투입니다. 이 중투는요, 아주 깔끔하게 배양됐고요. 전체적으로 아주 그 입변 중투의 특징을 다 가지고 있는 난초입니다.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뿌리는 이렇습니다. 뿌리는 뭐 가닥수가 3개, 6개, 7개네요. 뿌리 가닥수 7개니까 뭐 좋다라고는 말할 수 없어도 괜찮아요. 생장점도 살아있거든요. 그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난초를. 난초가 이렇습니다. 아주 난초가 곧게 서 있는 모습이 아주 좋은 난초예요. 종자는 굉장히 좋습니다. 네, 전체적으로 이런 난초를 갖다가 오래 키우시면 아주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. 요 난초는요, 요 무명의 입변중투는요, 11.5에 0.6입니다. 촉수가 3촉이고요. 가격은 7만원입니다. 여섯 번째 난초는 오랜만에 단엽이 아닌 환엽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이 끝이 둥근 모양이고요. 아주 그 환엽의 모습을 아주 대표적으로 대변할 수 있는 그런 난초예요. 뿌리를 한번 보고요. 그 다음에 설명을 드릴게요.
뿌리는 이렇습니다. 이제 신화 쪽에서 이제 뿌리가 3개, 4개나 나고 있고요. 생장점 있는 것도 있고요. 괜찮아요. 자, 난초 보여드릴게요. 난초가 이렇습니다. 이 끝이 둥글죠? 이 끝이 다 둥굽니다. 똑같은 모양의 둥근 난초입니다. 후육질이고요. 단단합니다. 라사지만 없다 뿐이지 실상 단엽과 <clears throat> 잎두께가 뭐 버금가는 그런 난초입니다. 모양도 기가 막힙니다. 좋습니다. 요 환엽은요 세촉이고요. 그 다음에 사이즈는 12에 0.9입니다. 잎도 넓어요. 가격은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곱 번째 난초는 작지만 모양이 아주 이쁜 오리지널 단엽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사이즈는 크지 않아요. 사이즈는 크지 않지만 잎폭도 꽤 넓고요. 아주 라사지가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자, 뿌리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뿌리는 세 가닥입니다. 뭐 뿌리가 좋다라고는 볼 수 없어요. 근데 여기 또 신화가 하나 붙었거든요. 신화 하나 붙었고요. 난초 보여드릴게요. 난초는 이렇습니다. 아주 이쁜 난초예요. 라사지도 들어가 있고요. 전체적으로 모양이 이쁜 난초입니다. 이게 작지만 잎이 4장이고요. 아주 난초 이쁜 단엽입니다. 요 단엽은 한쪽이고요. 전진 한쪽입니다. 사이즈는 7에 0.9입니다. 가격은 6만원입니다. 여덟 번째 난초는요, 복색화 영롱입니다. 영롱은 우리나라 복색화 중에서 그래도 한때 꽤나 이름을 날렸던 복색화입니다. 예. 이 영롱은 세촉으로 이제 올해 초부터 세력을 확 받은 난초입니다. 옛날 같으면은 엄청난 가격이었는데 지금은 뭐 복색화들이나 이런 것들 가격이 싸니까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뿌리의 모습입니다. 뿌리는 그렇게 뭐 좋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. 근데 신화 쪽에서 뿌리가 두 개가 나고 있고요. 여기 자마가 하나 붙었고요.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난초는 이렇습니다. 난초는 뭐 올해부터 세력을 확 받아가지고 확 넓어졌어요. 예, 요 영롱은요, 복색화 영롱은 세촉이고요. 16에 0.9입니다. 가격은 35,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1월 6일 월요일입니다. 기분이 엄청 좋습니다. 제가 회사를 안 가거든요. 여러분 덕분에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난초하고 살면서 유튜브를 찍습니다. 우리 전국의 애란인 분들께 감사하다고 인사드리고 싶고요. 앞으로도 유튜브 찍으면서 재미있게 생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소운난실 유튜브 조금 부족하지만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